지금 전세 낸거 아니야?
카메라가 꺼져서 네, 이거 1탄이었고 지금 하는 게 2탄입니다.
쟤는 이런 거 찍는 거 좋아해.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불고기 피자.
집에서도 그래. 맨날 밥 먹이고 지금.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럼 1탄은 그 고구마 피자하고 2탄은 불고기 피자입니다.
왜?
네.
하고 왔어.
에?
아이고, 개운하다.
1탄 고구마 피자, 2탄 불고기 피자.
아, 배불러.
지금 하고 왔어.
아예 그냥 먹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뭘?
아니야?
방귀 거셔?
어.
<laughs>
여기서 하면 안 되니까 저기 가서 하고 왔어.
응.
카카오.
누구야?
냄새만 안 나면 괜찮아.
야, 밤늦게 누구야? 응?
여름에도 수분이 필요하다. 취지는 좋아. 근데 좀 더 신선하면서도 소비자에게 딱 필요하다 싶은 그런 새로운 아이템은 없어?
누구야? 응?
뭐야?
응?
신제품 개발팀!
혜성아.
너 이거밖에 안 돼?
죄송합니다. 좀 더 연구해서 새로운 아이디어 준비해보겠습니다.
응? 누구야?
사실 하나 더 있긴
고모.
왜?
합니다.
아까 전에 했는데 안 받길래.
응, 그래, 얘기해봐요.
야, 너 그렇게 하면 눈 나빠진다, 핸드폰 김태성.
여름 시즌 필수품인 자외선 차단제를 휴대하기 편하게 쿠션 팩트와 함께
응?
그냥 어러기모띠.
세트로 만들어 하나의 상품으로 판매하는 게 어떨지 생각해봤습니다.
아, 그거 다 애요.
쿠션 팩트와 차단제를 세트로 만든다.
담배.
괜찮은 아이템인데 본부장은 이 좋은 걸로 발표 안 나서.
회장님 생각이 그러시면 좀 더 디벨롭 시켜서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역시 박 팀장이야. 앞으로도 우리 루비를 위해서 계속 수고해줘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여자 애기가 되게 많이 아파. 무슨 병이 심하게 걸렸대.
누구 여자?
진짜요?
백혈병.
누구 여자?
여기에 본부장.
예.
뭐 때문에?
어.
왜?
진드기 같은 놈. 당장 끌어내.
암 아니에요, 암?
사람 하나 잘못 들여서 이게 무슨 고생이야 대체.
또 그놈인가?
많이 아파.
암 아니에요, 암?
성기찬인가 하나.
응.
별일 아닙니다.
오늘 보니까 블랙 컨슈머니 뭐니 기사 기사 떴던데 구본부장이 지시한 건가? 그런 기사는 오히려 상대를 자극만 하고 역효과라고 좀 더 영리하게 대처할 수 없어?
여자 나왔다. 여자.
그 친구가 주장하는 게 다 틀린 말은 아니라서 강력 대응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자.
잘 타협해 보겠습니다, 회장님. 이만한 일을 나까지 신경 써야 돼!
네, 신경 쓰지 마시고.
다신 시끄럽게 만들지 마.
내 거예요.
아니, 그냥 워러 기모띠 거.
아이, 그냥 아니야.
아따, 배부른 거.
넌 배 안 불러?
맛있어, 용성?
저거.
오랜만에 먹는데.
피자 말 오랜만이에요.
근데 너무 밤에 많이 먹으면 또 얘네 배탈 날까 겁난다.
<laughs> 그러니까.
난 이것만 먹고 끝.
이제 그만 먹어. 택성아, 너는 이제 용석이도 그것만 먹고 이제 그만 먹어.
나 두 조각이야.
그러니까 이거까지?
이것까지 세 조각이야.
이제 그만 먹으라.
그렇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에?
이거만 먹고 그만 먹어.
배탈 나겠다.
배탈 날까 무서워. 얘 괜히 사줘도 그거까지만 먹어.
안 먹을래요.
왜 안 먹어?
아, 왜요?
얘 세 조각 먹었어.
이거까지만 먹어 그러면. 그래?
벌써.
아니 아까 네가 집었던 거 먹어.
집었던 거 먹어 이거.
맞아, 추어탕 먹어.
내일 먹어, 내일.
왜냐면 배탈 날 것 같아.
그거 먹고 먹어.
너무 많이 먹어. 너도 이제 먹어? 너도 이거까지만 딱 먹어. 끝.
나 이거 아직 안 먹을래.
응.
아니, 내일 먹을래.
내일 먹을래요.
그래, 내일 먹어. 그래.
그래 그래.
너 이거 먹던 거는 용성이 거.
그럼 나는 요거만 먹고.
여러분 죄송하지만 아쉽게도 네, 죄송하지만 아쉽게도 제 밤이어서 배탈 날 것 같아서 네, 내일 먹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배불러. 아니 그게 아니고. 야 니네 혜님아, 태성아 바로 누우면 안 된다.
네, 오늘 영상 제목은 불고기 피자 1위고 내일은 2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그럼 용선 도라시클 TV와
도라기모띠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콜라 원샷 보고 가실게요.
안녕.
응. 피터 나올 것 같았습니다. 만약에 또 원샷이 아니라 먹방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기찬이에요. 눈 좀 떠보세요, 어머니.
네, 내일도 영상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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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그럼 이제 영상 끝내고 이제 내일 2탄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